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삼월 구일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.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사십 분이고요. 오늘 날씨가 하루 종일 많이 흐릴 것 같아 갖고 일출은 좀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구름이 또 많이 껴 있으니까 나름 또 운치 있는 풍경이 나왔는데, 자, 한번 보시죠. 제가 아직 영상 찍는 실력이 별로 안 좋아갖고 다른 동영상 보니까 뭐 두두두 화면이 두두 떨리고 그러던데, 자, 일단 오늘도 뭐 거제도에 뭐 행사나 뭐 이런 새로운 뉴스가 크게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주호네 만담 형식으로 이래 오늘 영상도 진행해 볼까 합니다. 일단 거제도 코로나는 좀 소강 상태, 뭐 전체적인 국면이 그렇긴 하지만 접어들었는지 검사 진행이신 분도 현재 네 분으로 확 줄었습니다. 자가격리 대상자도 열일곱 분 정도고, 약간 날씨가 또 따뜻, 따뜻해지고 이러면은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또 지금 추세가 전 세계적으로는 또 확진자가 늘고 있는 추세라 이게 돌연변이가 출몰하고 이러면 또 걱정이긴 한데, 아, 어쨌든 빨리 정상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막 개도 조용하고 새도 조금 조용하네요. 비 온다고 다들. 어, 비 소식은 내일 있을 것 같습니다. 잔잔하게 나. 오늘은 막 해를 찍을 게 없을 것 같아. 다른 바다 풍경을 좀 이래 찍고 있긴 있는데, 이 제가 배 나가는 게 이게 쏠쏠한 재미인데 오늘 배가 안 나갈런가 모르겠네. 일단은 막 바로 일단 오늘의 날씨부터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. 오늘은 하루 종일 흐릴 것 같고, 잘하면은 구름도 아, 좀 끼있고, 잘하면은 늦은 오후에는 비도 뭐 한두 방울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일단 최저기온 칠 도, 최고기온 십오 도로 나오고 있고요.
아, 내일은 비가 올 것 같네요. 오전부터 뭐 오후까지 비가 쏠쏠 내릴 것 같고, 약간 그래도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고 이러니까 체감 온도는 조금 그렇게 따뜻하진 않겠습니다. 실제로 나오는 온도보다. 아랫게 저희 집에 방문하셨던 고객님이 저희 집에는 이 낚시하시는 분들도 종종 자주 들리주시는데, 그 저기 저, 저 섬이 산달도거든요. 그 저 연결된 다리 보이지? 저쪽으로 가셔서 낚시도 많이 하시는데, 뭐 소소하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요, 저희 집이 요래 비동 아래쪽에 보시면 절로 이렇게 계단이 나와 있는데, 저리 내려가셔갖고 좌측으로 샛길이 있습니다. 샛길을 이렇게 쪼르륵 가갖고 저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 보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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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저쪽에 선착장 보이지? 뭐 제가 뭐 아무나 막 들어가서 낚시할 수 있는 장소는 아닌데, 그 저희 이웃 주민 분이 하시는 데라 갖고 저희 장인어른이 또 관계를 잘 맺어주셔가지고 저희 집에서 왔다고 하시는 분들은 낚시를 살짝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근데 어제 저기서 우리 저희 펜션 손님이 감성돔을 낚았습니다. 감성돔을 줄자 대보니까 한 삼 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 뭐 볼락하고 뭐 그런 거는 좀 고객님들이 그냥 낚아 오시긴 하는데, 감성돔은 처음이거든요. 그래갖고 해 떠오셔가지고 이 저희 집에서 해 떠가시고 그 이제 한 점 얻어먹고 했는데 맛 좋대요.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어쨌든 와, 그 한 맛있었는데, 그, 그래갖고 그 사장님이 이제 어저께도 낚시하고 가셔갖고 오늘도 그 어제도 몇 마리 잡아가 같이 소주 한잔 먹고 갑시다 이렇게 하셨는데 연락 없으신 거 보니 막 어제는 공치신 것 같네. 그러고 그 이런 얘기하다 보니 저 고등학교 선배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얘기도 많이 나누고 <clears throat> 뭐 고객님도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덕분에 저희도 맛있는 것도 좀 얻어먹고 그렇게 했습니다. 일단은 날씨가 흐려도 해가 어떻게 이 모습을 드러낼지 모르니까 일단 조금 대기를 해보고 좀 이따가 만나도록 할게요.
뿅! 와, 여러분 말씀드린 순간에 저 배 나갑니다. 와, 배 안 봤으면 섭섭할 뻔했는데 배 나갑니다. 와, 어, 오늘은 뭘 달고 가시네. 뭐 그물 채비하러 가시나? 와, 배 나갑니다. 뭐 하시러 가는지 모르겠는데 사장님 뭐 많이 잡아주시네. 날파리가 왜 이렇게 사는? 들어가. 와, 잘 다녀오이소. <laughs> 그러면 또 잠깐 또 끊었다가 갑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해가 꽤 올라올 시간인데도 역시 구름에 가려갖고 안 비네. 그러면 막 일출 영상은 일출은 해는 일출은 받고 해는 오늘 뭐 못 만나는 것 같고, 아, 이제 마무리를 할긴데 뭔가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가만 있어봐라. 아, 가만 있어봐라. 아, 그래. 뭐 비가 오고 이래갖고 이 영상 촬영이 좀 어려울 경우에는 저희 집에 이제 연회장이 노래방 기계도 설치되어 있고 뭐 드럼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 뭐 소소하게 재미삼아 뭐 노래라도 한 곡 불리고 올리든지 어쨌든 그런 걸 해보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저희 그 이거는 뭐 말씀드린 게 좀 늦었는데 그 저희 펜션 그 각 동에 A동 B동에 그 일 층 올라가시는 난간을 보시면 손 소독제 <coughs> 비치되어 있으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시거나 뭐 다니시는 분들 잘 사용하시긴 하시던데 우리 개인위생 관리가 또 중요하고 손도 잘 씻고 해야 되니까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지나다니면서 손 소독제도 사용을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럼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고 또 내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기운찬 하루 되십시오. 뿅!